예뻐요. <laughs>
귀엽죠? 네.
비싼 거요?
머리?
뭐 얼굴 흔들어도.
안녕! 안녕하세요. 등산하는 이든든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이거 맞아? 나 뭐야? 뭐 어떻게 해야 돼?
잘했어, 잘했어.
<laughs> 오늘 룩은 가을에 맞춰서 화이트 톤으로 쫙 입어봤고요. 모자는 탑10 매장에서 샀어요. 한 쌌던 것 같은데 2만 원 안에서 샀던 것 같아요. 몽벨 거예요. 일본에서 사왔고요. 접이식이라서 이렇게 다 접혀요.
아,
짠! 여기 이렇게 케이스도 있어가지고 넣어가지고 다니면 됩니다. 스노우피크 거고요. 제가 등산할 때 조끼 같은 거 주머니 많은 거 좋아해가지고 구매했는데 물건이 많이 들어가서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. 똑딱이도 되고 옆주머니도 있어요. 이렇게. 짠!
그러면 세트예요, 밑에도?
아니요, 세트는 아니고요. 얘는 컬럼비아 바지예요.
뭐 좋은 점, 뭐
좋은 점이요? 오, 예뻐요. <laughs> 신발은 코오롱 거고요. 이 신발 진짜 목도 없고 편한 거 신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생각보다 접지도 좋고 되게 편하게 잘 신고 있습니다. 컬럼비아 거고요. 이게 아마 10만 원 안쪽으로 사가지고 되게 저렴하게 구매했던 것 같은데 물건도 잘 들어가고 좋습니다. 컴팩트하게 좋습니다. 짠짠. 제일 비싼 거요? 얘요. 이게 10만 원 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? 자크도 진짜 잘 내려가고 얘는 근데 좀 만족하면서 입고 있어요. 안에도 메쉬라 가지고 땀 배출도 잘 되고 좋습니다. 네, 맞아요.
허리 조절도 돼요?
허리도 조절이 돼요.
아, 되게 좋다.
똑딱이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짠! 끝! 안녕! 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송송이입니다. 안녕. <laughs> 이거 클라터뮤젠 바람막이인데 이게 바람막이가 보통 땀 배출이 잘 안 된다고 하는데 얘는 잘 된다고 해가지고 사가지고 잘 입고 있습니다.
오,
네.
하의는 어디 거예요?
하의는 이거는 뮬라웨어 거 그냥 이제 사계절용처럼 입고 있는 편한 레깅스입니다. 네. <laughs> 양말은 이거 그냥 컬럼비아 거? 네. 그리고 신발은 네, 테크니카입니다.
신발은 테크니카인가요?
신은 횟수에 비해 많이 더럽긴 한데
오늘의 룩에서 가장 신경 쓰신 부분은 어떤 건가요?
가장 아, 시계인가요? <laughs> 시계인가요? 오늘 머리 포인트 말고 네.
아, 가방은 어디 거예요?
귀엽죠? 네.
<laughs> 가방은 아크프리스.
<laughs> 네, 가방이 포인트였습니다. 아니다, 여기 인형이 포인트인데. 네. <laughs> 그렇습니다. 끝.
안녕하세요. 등산 8부회차 조대현입니다. 블랙과 카키로 이렇게 색깔 포인트를 줘서 매치했습니다. 그리고 주황색 포터 손수건 일본에서 직접 사갖고 오늘 땀 잘 닦고 있습니다. 모자는 나이키 땀 배출 잘 되는 모자고요. 티도 나이키, 바지도 나이키, 양말도 나이키. <laughs> 그리고 또 뭐가 나이키지? 네, 수납 많아서 되게 좋아요. 여긴 조장님이 주신 <laughs> 간식이 있고요. 신발 호카 카하2. 신발이 되게 푹신푹신하고 가볍고, 대둔산 타는데 돌이 되게 많았는데 접지력이 좋아서 안 힘들고 괜찮게 잘 탄 것 같습니다. 장갑 레키, 여름용 장갑. 가방은 블랙 다이아몬드 디스턴스 15. 선글라스는 오클리 거 그냥 가벼워서 샀고요. 뛰어다녀도 그냥 뭐 얼굴 흔들어도 안 흔들려요. 비싼 거요? <laughs> 카하가 한 20만원대 한 것 같고, 모자 4만원, 티 5만원, 바지 15만원, 장갑도 한 3, 4만원 했던 것 같고, 스틱이 제일 비싼 것 같은데요. 스틱 레키 한 20 얼마 주고 산 것 같아요. 등산 처음 할 때 지인이 스틱이 있어야 잘 탈 수 있다 그래서 <laughs> 처음 사봤어요. 근데 별로 안 써봤어요.